안녕하십니까. 박스 돌파입니다. 구월 사일 오후 다섯 시 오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레몬이 있으면 레몬 주스를 만들어라. 예, 레몬이 뭐냐면 시련이나 불행입니다. 예, 불행과 시련이 있으면은 그 레몬 주스를 만들어라. 레몬 주스를 만들라는 것은 기쁨을 만들어라 소리죠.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예, 노력하면은 반드시 레몬 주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프레드 아들러라는 세계 삼 대 심리학자가 있는데요. 예, 그분은 인간에게 가장 놀랄만한 특성 중에 하나는 마이너스를, 불행을 플러스로, 행복으로 바꾸는 힘을 갖고 있다는 사실이다. 예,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예, 그리고 알프레드 아들러는요, 어, 열등감을 느끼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어떻게 극복하느냐이다. 예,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대해서 내리는 해석이 우리 삶을 결정한다. 예, 문제를 갖다가 회피하지 않고요, 직면할 용기를 가질 때 성장이 가능합니다. 예, 이는 아들러 심리학이 오늘날 용기 심리학으로 불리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예, 아들러, 예, 이분의 이야기를 따지면 용기 심리학을 가져야 됩니다. 용기요. 용기가 없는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예, 오늘 보면요, 어, 간 종목들이 조선 기자재들이 가장 또 세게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요. 조선 기자재밖에 갈 종목이 별로 없지 않습니까? 삼영엠텍 같은 경우도 오늘도 신고가죠. 와, 날아가 버리네요. 휙휙 날아가네요. 예. 플랜트 풍력 기자재, 선반 엔진 구조재, 예, 선반용 기어 박스, 박스 같은 거 만드는 회사네요. 삼영엠텍 상당히 잘 가네요. 날아가 버리네요. 삼영엠텍, 케이에스피 다 이 조선주 기자재지 않습니까? 다 날아갑니다. 다 날아가요. 예. 대형 엔진 배기 밸브, 밸브 스핀들, 예, 이런, 이런 것을 플랜지, 링 기어 이런 걸 만드는 회사네요. 예, 상당히 마지막, 예, 조선주들이, 모든 조선주들이 다 날, 날아가네요. 한라 아이엠에스 다 날아갑니다. 오리엔탈 전공 예, 다 날아갑니다. 전부 다 날아가네요. 태광, 성광벤드, 와, 성광벤드까지 다 나가네요. 성광벤드 이런 것들이 다 나갑니다. 세진중공업, 예, 대양전기, 동성하이텍, 한국카본, 예, 마린엔진 전체적으로 다 나가고 있습니다. 조선주들이요. 조선기자재가 가장 세게 나가네요.
예, 조선기자재하고요. 예, 다른 종목 볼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피팅도 일종의, 예, 조선이잖아요. 태광, 성금, 하이로코리아, 예, 하이로코리아가 상당히 좋은 종목이지 않습니까? 하이로코리아, 예, 이런 종목들, 디케이락, 이 다 관이지 않습니까? 예, 다 날아가네요. 하, 참 멋지게 날아갑니다. 조선주들이요. 예, 그리고, 어, 또, 지금 달러 인덱스가 지금 보면요, 예, 달러가 좀 약세입니다. 지금 달러는 약세라고요. 결국 보면 달러는 약세인데 지금 우리나라 돈은 약세가 아닙니다. 그리고, 어, 원달러 하고요. 원달러 환율 한번 보겠습니다. 원달러. 일단 조선주들이 대장이니까 아직까지 더 가져가야 되겠죠. 예, 환율 한번 볼게요. 환율요. 환율이, 예, 환율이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환율요. 환율 조회 한번 보겠습니다. 환율이 오늘도, 예, 환율이 우리나라는 꺾이지가 않네요. 예, 환율이 보면 우리나라는 좀 꺾이지가 않습니다. 하루는 올라가고 하루는 내려가고 그렇게 하거든요. 계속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답니다. 예, 우리나라 환율이 다른 나라들은 이렇게까지 안 올라가는데 천삼백구십사 원, 천삼백구십구 원 돼버리면 정부에서 개입을 하더라고요. 개입을 하더라고요. 개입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보고 있는데 천삼백구십구 원, 천사백 원을 못 넘기게 계속 개입을 합니다. 예, 그 다음에 원엔 환율. 예, 원엔 환율 한번 보겠습니다. 원엔 환율. 예. 일본이 금리 인하를 하니까요. 예, 이 엔화, 엔화도 조금 사놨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엔화가요. 예, 지금 엔화가 지금 이 추세가, 이, 보면 이 추세가 올라가거든요. 만약에, 어, 백 엔을 사고 싶다면 약, 약 구백사십 원을 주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예, 구백사십 원을 주면 백 엔을 줍니다. 만약에 엔화가 강세가 돼버리면요, 우리나라 돈은 좀 약세가 될 겁니다. 천 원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또 수익률이 좀 나잖아요. 예, 일단 요, 요 엔화를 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엔화, 엔화를 사는 것도요. 아마 엔화가 아마 강세가 되지 않겠습니까? 일본이 금리 인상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지만은 일본은 금리를 인상해야 되고요. 대한민국은 금리를 낮춰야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일본 돈은 가치가 있어집니다. 결론적으로. 예, 일단 환도 투자를 해볼 만하고요. 예, 원달러 환율도 보면요. 이거 따, 주, 미국 주식을 사면 원달러 환율을 사는 거 똑같지 않습니까? 이 계속 올라갑니다. 이게 제 생각에 아마 보면 원달러 환율이 계속 올라가지 않습니까? 예, 우리나라가 지금 약 육백조 정도를 갖다가 미국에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달러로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원화가 약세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 저, 제 생각은요, 충분히 믿을 수는 없지만은 제 생각은 우리나라 돈이 앞으로는 이렇게 계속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요, 원, 원달러 환율하고 엔달러 환율을 볼게요. 엔달러 환율이요. 엔달러 환율을 보면요, 엔달러 환율이 그래프가 안 그려지네요. 어, 이 그래프가 없네요. <laughs> 예, 엔화가 아마 강세로 되고 있습니다. 이, 이, 이 엔달러보다는 달러 인덱스 지수를 보면 되잖아요. 인덱스 지수. 달러 인덱스 지수하고 연동할 거라고요. 어차피 이 보십시오. 달러 인덱스 지수는 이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이 달러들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유로화하고 엔화하고요, 캐나다하고 스웨덴 하고요, 어, 영국 돈하고요, 어, 이, 이 돈을 여섯 개국을 갖다가 그 달러에 비교해가지고 이렇게 한 건데 보면 이 좀 약세지 않습니까? 이 달러가 좀, 좀 더, 더 강세, 달러가 더, 좀 더, 더 약세고 우리나라 돈이 좀 더, 더 약세지 않습니까? 예, 아마 요, 여기도 아마 달러 인덱스 지수가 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예, 달러, 아, 달러가 가치가 없어지잖아요. 예, 지금 달러 인덱스 지수, 지수는 조금 이렇게, 예, 내려가는 추세입니다. 예, 그러면은, 예, 달러 인덱스 지수가 내려가는, 어차피 저는 어떻게 생각하면요, 이 뉴스를 보지 말고요. 어차피 차, 이 차트를 봐야 됩니다. 차트요. 다른 거 볼 필요가 없습니다. 예, 오늘 중국 주식이 엄-, 엄청나게 세게 맞았습니다. 오늘 조선주들이 최고 잘 나갔고요. 게-, 계속 조-, 조선주들이 최고 잘 나갑니다. 예, 일단 해외 지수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예, 다우가 계속 올라가거든요. 다우가 계속 이십일선이 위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십일선이 위로 올라가면 이는 끝난 게 아니라고요. 예, 나스닥도 끝나지 않았고요. 에스앤피 오백도 끝나지 않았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요 아직까지 이십일선 들어 누워 있지 않습니까? 예, 상해 주식도, 상해 주식은 이제 어느 정도 이 조정이, 조정이 들어왔네요. 자, 상승 일 파, 하락 이 파 조정 들어왔네요. 예, 어제 전승절 날, 에, 자기네들이 그 좀 미국한테 대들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확 빼버리네요. 예, 상해, 상해, 심천비는 덜 빠지네요.
야, 일본 증시는 이 급등이 나와버리네요. 일본, 일본 증시는 급등이 나오네요. 중국 주식도 아마 이런 식으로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대만도 참 세고요. 예, 베트남 증시가 이 가장 세지 않습니까? 예, 제가 이, 이 베트남 증시를 제가 가장 좋게 보는 사람이잖아요. 예, 우리나라 사람들이 지금 코인을 하는 사람들이 약 천만 명입니다. 야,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화끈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자금들이 브이엔 지수에 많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 인도 그렇고요, 브라질 꺾이고요, 호주 꺾이고 어느 정도요. 영국도 뭐 그럭저럭 살라지만 조금 그렇고요. 독일도 좀 그럭저럭이고요. 프랑스도 꺾였습니다. 예, 달러 인덱스 지수가 요 좀 그 조금씩 이래 올라가네요. 뭔가. 예, 그리고 나스닥 지수가 선물이 좀 올라가고 있고요. 에스앤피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빅스 지수는 좀 내려가, 어, 빅스 지수가 여기 있다는 거는 아직 지수가 더 올라가겠다는 여력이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디램 가격이 계속 올라가네요. 예, 이 제가 이 전체적인 차트를 보면 가장 좋은 차트가 베트남 차트입니다. 베트남 차트니까 베트남 주식을 좀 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베트남 주식이요, 장중에는 맨날 푸르딩딩합니다. 예, 이 푸르딩딩하다고요. 보십시오. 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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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간대가, 자, 이 시간대가요, 두 시 반이네요. 자, 여기가, 아, 두 시 삼십 분. 분봉상 보면 여기가 두 시 사십오 분요. 이, 아직 안 마쳤나? 다 마쳤을 건데, 다섯 시 되면 마치거든요. 보면 이 변동성이 엄청나게 강합니다. 이 보십시오. 이, 이런, 이런 변동성이 생긴다고요. 이렇게. 보면 점심시간이, 이 점심시간 표기가 안 돼 있네요. 열한 시 반부터거든요. 열한 시 반부터 한 시 삼십 분까지, 어, 점심시간인데 이 점심시간이 이제 없나? 오, 이상하네요. 그림이 참 이상합니다. 열한 시 반부터 한 시 삼십 분 사이는 점심시간이거든요. 여기가요, 원래. 예, 여기까지는 점심시간입니다. 원래요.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여기까지는 점심시간입니다. 근데 이 거래가 되네요. 브이엔 삼십이. 예, 브이엔 삼십이 거래가, 거래가 되네요.
두 시 삼십 분, 십사 시, 여기가요, 십사 시 사십오 분. 그림이 좀, 좀 이해하기가 좀 힘드네요. 브이엔 차트가요. 브이엔 차트를 보면은 하여튼 잘 가고 있습니다. 예, 예, 브이엔 차트가 참 잘 가네요. 엄청나게 잘 갑니다. 이, 이 장, 이 장이 점심시간이 원래 있거든요. 예, 한 시 삼 분, 구월 사일 열한 시 이십팔 분, 열한 시 이십구 분, 잠깐만요. 한 시 육 분, 한 시 십구, 한 시 구 분. 어, 이, 이 장중에 움직이네요. 브이엔, 브이엔 지수가요. 시-, 거래 시간이 바뀌나? 시간이 원래 안 이렇거든요. 브이엔 지수가 원래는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저는 휴식 시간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 시 삼십 분까지요. 좀, 좀 그림이 좀 조금 이상하네요. 이 장, 장중에 이렇게 확 빼버리고, 예, 뺐다가 확 급등시켜 버렸네요. 예. 예, 브이엔 지수가 한번 볼까요? 여기서 한번 볼까요? 다우, 자, 인베스팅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인베스팅에서. 예, 자, 인베스팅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수요, 세계 주요 증시요. 예, 뜹니다. 여기서 한번 볼게요. 자, 인도 증시가, 이, 오, 아, 아, 그, 그거는 아직 시간이, 아, 다 하지 않았네요. 자, 이 브이엔 삼십입니다. 예, 브이엔 삼십 지수를 한번 볼게요. 브이엔 삼십 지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브이엔 삼십 지수를 보면, 이 막판에 많이 끌어올려 버렸거든요. 막판에 많이 끌어올렸습니다. 에, 시간상으로, 어, 이게 또 안 뜨네요, 이게요.
아, 점심, 점심시간 있지 않습니까? 이거 보라고요. 점심시간 있거든요. 점심시간이 이 보면 있습니다. 브이엔 삼십을 보면요. 있, 있지 않습니까? 요 열 시 반, 열한 시 반에서, 열한 시 반에서 한 시 반 사이입니다. 우리나라로 말하면 두 시 반, 어, 두 시간 늦거든요. 세 시 반. 예, 여기가, 아, 예, 맞네요. 여, 이 점심시간이 있습니다. 이렇게요. 열 시 반에서, 예, 점심시간이 있습니다. 예, 이 보면은, 예, 브이엔 삼십이 막판에 많이 들어 올려버렸습니다. 예, 일봉상 한번 볼까요? 음, 아직까지 여기에 적응을 덜 시키, 덜 시켰습니다. 예, 아마 오늘이 역사적인 신고가인가 모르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예, 일팔팔삼이라. 이 거래량이 엄청나게 실리거든요. 예, 팔월달 지수가 일팔팔삼입니다. 브이엔 지수가 일팔팔삼이거든요. 일팔팔삼입니다. 이, 이, 이 지수대가 아니거든요. 자, 신고, 신고가네요. 자, 브이엔 지수가 약 일, 어, 오늘이 브이엔 지수로 상으로 보면요. 오늘 신, 역사적인 신고입니다. 예, 오늘이, 오늘이 아마 역사적인 신고 같습니다. 느낌이요. 이 정확한 이 그림은 아니거든요. 예, 그러면 이 종목이, 이 종목이 일육, 일육구육이거든요. 일육구육. 예, 일팔팔삼이니까 오늘, 오늘 베트남 브이엔 지수가 역사적인 신고입니다. 예, 오늘 역사적인 신고입니다. 역사적인 신고요. 예, 오늘 조선주들도, 조선주들도 오늘 날라갔고요. 예, 물론 원전주들도 날아가지만은 아직까지 우리나라, 우리나라 종목은 건드릴 게 종목이 없습니다. 예. 예, 행복은 대개의 경우 쾌락이 아니라 승리다. 예, 승리를 해야 됩니다. 예, 쾌락으로서는, 예, 기쁨을 얻을 수 없습니다. 행복은 레몬을 레몬 주스로 바꿀 수 있는 데서 오는 승리의 기쁨인 것입니다. 나는 언제나 독이 있는 레몬을 레몬 주스로 바꾼 행복한 농부를 찾아서 플로리다를 방문한 일이 있다. 그는 처음에 이 농장을 소유했을 때 좀처럼 일할 용기가 나지 않았다고 했다. 토질이 워낙 거칠어 과수를 재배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돼지를 사육하는 것조차도 불가능하고 번성하는 것이라는 것은 작은 가시밭에 방울뱀뿐이었다. 그런데 그는 기발한 생각을 했다. 그것을 쓸모없는 것들을 자산으로 바꾸는 일, 말하자면 방울, 방울뱀을 이용한 사업이었다. 기상천외한 하다고 말할 수 있겠으나 그는 방울뱀 고기로 통조림을 만들기 시작했다. 몇 년 전 그것을 다시 방문했을 때 이 방울뱀 농장은 구경 오는 여행자가 일 년에 이십만 명이 된다고 들었다. 야, 정말 대단한 사람이네요. 예, 이, 이 책, 이 책이요. 예, 해리 에머슨 퍼스틱은, 예, 그렇게 이야기했네요. 행복은 대개의 경우 쾌락이 아니라 승리다. 예, 승리를 해야 됩니다. 예, 이 방울뱀을 가지고, 예, 핸드백을 만들고요, 가죽을 만들고 비싸게 팔았다. 뱀은 그걸 통조림을 만들고요. 참 우리가 이 불행한 것을 갖다가, 예, 자기가 실패할 수 있다고요. 예, 실패할 수 있습니다. 실패를 반드시 앙드레 코스탈로니는, 예, 성공한 대가가 되기 위해서는요, 두 번 이상 파산을 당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파산을 당하고, 예, 거기서 많은 교훈을 얻고 승리의 맛을 봅니다. 항상 이 패배에 대해서 너무 기분 나쁘게 생각할 필요가 없고요. 더, 더 잘 됩니다. 잘 될 수 있으니까, 예. 사람은요, 고난을 통해서만 위대한 것을 성취할 수 있다. 예, 이 고난은, 이 고난요, 이 고난이 없이는요, 자기가 산 가격 이하로 다 내려갑니다. 주식은요. 세상에 정보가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그러나 오로지 저는요, 차트만 믿습니다. 오로지 뉴스도 볼 필요가 없습니다. 뉴스를 보는 순간에 다 틀린다고요. 뉴스를 보지 말고요, 차트를 봐야 됩니다. 항상 주식은요, 육십 일선까지 왔다 가거든요. 그게 틀리면 안 됩니다. 조선주라든지 원전주라든지 방산주가 아직까지 대장입니다. 전 세계에 저는 전 세계의 심장이 어디냐? 저는 앞으로 베트남이라고 생각합니다. 베트남. 예, 베트남이 미국과 하고의 거래가 엄청나게 많다고요. 우리나라보다 두세 배 많을걸요. 베트남이 앞으로 아마 전 세계를 이끌어갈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삼성전자도 여기에 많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삼성전자 십만 명을 갖다가 여기 고용을 하고 있습니다. 십만 명을 하는데 여기에 음, 세금을 갖다가 법인세로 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대한민국에서 삼성전자가 공장을 돌리지 않습니까? 법인세가 이십육 퍼센트지 않습니까? 그 다음 소득세 내야 되죠. 법인세 내야 되죠. 뭐, 얼마나 많이 냅니까? 배당세 내야 되죠. 이러면 약 삼십 퍼센트 될 겁니다. 완전히 삼중과세거든요. 우리나라는요. 삼중, 다른 사람한테 불평불만 하지 말고요. 감사하라고 했습니다. 감사해라. 항상 감사해라. 감사하는 사람만이 감사할 일이 생깁니다. 예, 오늘 베트남 주식이 최고로 잘 갔고요. 우리나라 베트남 주식은 잘 안 갔습니다. 한번 볼까요? 베, 어, 베트남 주식이 잘 안 갔습니다. 예, 음, 베트남 주식이 에이씨이죠. 에이씨이, 오늘 차이나 주식들이 오늘 완전히 초죽음을 당했습니다. 에이씨 베트남 합성. 이 종목은 많이 안 갔거든요. 일봉상 보면 계속 이래 음봉을 줍니다. 이래 음봉을 준다고요. 음봉을 주지만 역, 실제로는 이 주가는 여기가 있어야 됩니다. 요, 요 위에 있어야 되거든요. 실제로. 실제로는 요 위에 있어야 됩니다. 요 위에 있어야 되는데 지금 밑에 가 있습니다. 이 뭔가 시차 때문에 그렇거든요. 아마 내일 되면 쭉 올라갑니다. 예, 아마, 어, 브이엔 삼십하고요. 그 다음에 이 종목하고 에이씨 브이엔하고는 예, 스프레드가 있는 것은, 예, 지금 시간상 때문에 그렇거든요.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예, 지금 이 계속 뻗어가는 중입니다. 예, 조선주를 잘 가져가십시오. 조선주를 잘 가져가고요. 아직까지 우리나라 주가가 꺾이지 않았기 때문에 더 갈 수 있다고요. 예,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하고 조선주가 이렇게 한 번 더 나갈지, 조선주가 지금 이 타이밍이거든요. 베트남 차트하고 똑같다고요. 그래도 베트, 베트남은 지수가 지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는 안 갈 겁니다. 예. 오늘 중국 주식들은 완전히, 완전히 초죽음을 당했더라고요. 중국 주식, 중국 주식이요. 해외 차트 한번 볼까요? 해외 차트를 보면 중국 주식이 완전히 초죽음을 당했습니다. 이 보라고요. 거의 다 맞았네요. 이런 짱대봉이 놓으면 거의 다 맞았거든요. 예, 오늘 중국 주식을 사는 날이네요. 예, 중국 주식을 오늘 사는 날입니다. 예, 중국 주식 사고요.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하면 감사할 일이 생깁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